제발 오크만 안 걸렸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오크만 안 걸렸으면. 오크로 휴먼 못 이기겠어요. 제발 오크만. 아씨.
네. 네. 좋아요, 좋아. 기꺼이 합조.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오, 3000이다. 다 왔다.
금이 더
3000 뭐 어렵지 않네요. 이거 3000. 한 판 더 이기면 6판 이기면 3000.
준비 완료.
이거 1등이 몇 점인지 그것도 좀 있으면 좋겠는데, 포인트 나와있는 그 사이트 같은 거. 근데 아마 없겠죠? 그런 것까지 준비가 아마 안 돼 있을 거예요.
준비 완료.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작업 완료. 건설해야 합니다.
이게 스랄 스킨 입힌 건가? 오크를 워낙 안 하다 보니까 이거 알 수가 없네.
무슨 일이죠?
옆자리는 아마 아닌 것 같아요. 대충 봤을 때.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더 필요합니다.
나무죠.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어허. 이렇게 보니까 별론데? 별로 안 예쁜데?
도움이 필요한가요?
이거 뭐부터 짓지? barrack부터 짓는 건가? 모르겠다. 아, 같이 지으면 되네. 자, 이거 웜을 딱 쳐주고 동시에 다 올리고.
내가 누가 둠해머를 위하여 꿈을 대지 마라.
자, 여기서 이렇게 보내고 이렇게 온 건가? 그러면 여기. 하지만 반전으로 옆자리가 Good. 맞네요, 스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오, 여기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 잡나봐요. 근데 여긴 안 잡고 왜 저길 잡는 거지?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최후를 맞이해라.
이거 까이면 큰데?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명예를 위하여.
이것도 완성 안 됐고.
정령들이 작업 완료.
팔라딘이야?
명예를 위하여.
팔라딘.
좋아. 온다부.
팔라딘하고 싸워주지 말라고 했는데.
작업 완료.
얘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세거든요, 팔라딘.
명예를 위하여.
팔라딘 rifleman 하면은
명예를 위하여.
그 딜을 버티기가 힘들어서
최후를 맞이해라. 좋아. 도움이 필요한가요?
제가 볼 때는 그냥 다이렉트 포트 타우렌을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온다부. 둠해머를 위하여. 로클레가 도가. 정령들이 동요하는 물대지 마라. 모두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좋아. 물대지 마라. 온다부. 좋아.
캠페인?
로클레가 도가. 물대지 마라. 로클레가
근데 여기도 이거 인게임이 확대해서 보면 진짜 괜찮아요. 봐봐요. 그죠?
로클레가 도가.
적당히 확대해서 이 게임 하면은 괜찮아. 멋있어.
물대지 마라.
근데 진짜 멀어지면은 와, 이거 이런 게임이
정령들이 동요하는
이것도 잘 보세요. 이렇게 막 피언이 이거 하면서 움직임 조절하고 있고 조정 뭐야 일하고 있고, 아 정말 이거 괜찮게 잘 만들었거든요. 멀리서 보면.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아, 멀리서 아니요, 가까이서 보면 이제 가까이서 보면.
온다부.
아, 가까이서 보면 정말 잘 만든 게임이죠.
수부. 대장님, 록타르. 로클레가 있습니다. 정령들이 동요하는
도끼를 휘두를 시간이고 명을 내리게.
로크나라시. 온다부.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대놓고 타우렌 토템 2개 갔는데 그리폰 가면 어떡하지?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 온다부.
아, 이 유튜브는 수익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지 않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정령들이 동요하는 네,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
아, 4인캐기 했네.
무슨 일인가?
좋아.
아유, 슬픕니다 굉장히.
좋아요, 좋아.
자, 하나하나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멋있네. 멋있네. 생동감 넘치고.
도움이 필요한가요?
아, 캠페인이 은근히 이게 깨는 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저 거의 한 24시간 쓴 것 같아요.
작업 완료.
뭘 원하십니까?
어휴.
더 필요합니다.
어제 불코에서요? 뭐 받은 거 없죠? 저 마우스패드 받았어요. 그때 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마우스패드 따가지고 마우스패드 받아왔습니다. 아, 저 티셔츠 못 받았어요 어제. 아, 불코 티셔츠 그거 스페셜 티셔츠 못 받았어. 아, 티셔츠 받으러 간 건데 슬프다. 내 티셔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예, 통나무.
명을 내리게.
오우, 야, 몸빵 니가 하면 안 되지.
명을 내리게.
명예를 위하여.
무슨 일인가?
로클레가 로가. 무슨 일이죠? 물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준비가 끝났네.
선조들께서 나를 물대지 마라. 최후를 맞이해.
오, 임신공 안 됐어.
준비 완료. 네? 명예를 위하여.
잠깐만.
명을 내리게.
우와, Shockwave.
선조들께서 나를
Oh yeah. Shockwave 찍을게요.
준비가 끝났네. 명을 내리게.
물대지 마라.
무슨 일인가?
정령들이 동요하는.
아, Shockwave 별로예요. 옛날 게 조금 더 이펙트가 강렬했던 것 같아. 조금 더가 아니고 많이.
원하십니까?
명령을
물대지 마라.
힐 한번 해주시고
정령들이 동요하는
체인 라이트닝.
로클레가 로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물대지 마라.
오호호, 이게 뭐야, 팬더야?
명을 내리게.
정령들이 동요하는 좋아.
이야,
온다고. 로클레가 로가.
명령은
Shockwave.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위하여. 작업 완료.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덤벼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무슨 일인가?
펄버 효과도 그닥이야.
온다고.
쿵 쿵 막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딱히 없어요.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끝났습니다.
그리폰 에비어리? 늦은 것 같은데.
물대지 마라.
완료.
온다고. 좋아. 온다고. 명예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
명을 내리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큰 레벨 넷이즈 패치요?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넷이즈 패치는 그냥 넷이즈 키면 자동으로 되지 않나요?
명을 내리게.
로크나라시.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Oh yeah. Chain Lightning.
물대지 마라. 로클레가 로가. 명예를 위하여.
아, MC 실패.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네, 요즘 다시 방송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꿈을 대지 마라.
무슨 일인가?
로클레가 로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최후를 맞이해라.
명령은
아이템이 오라가 나와가지고
준비가 끝났네.
궁, 오, 조금 효과 생겼네. 이렇게 보니까 업그레이드 하니까 생긴 건가?
물대지 마라.
기본일 땐 별로 이펙트가 약한 건데? 아니면 아까 잘 못 봤나?
대족장이다.
궁, 궁, 궁.
물대지 마라.
무슨 일인가?
아이템 대박.
명을 내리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좋아. 좋아. 온다고.
명령은 무슨 일인가?
정령들이 동요하는
연구 완료.
궁.
로클레가
준비가 끝났네.
뭘 원하십니까?
명령.
Shockwave.
알겠네.
물대지 마라.
족장이여. 명을 내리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나이트 너무 사기예요.
알겠네. 족장이여.
물대지 마라.
나이트 여기서 또 뭐 추가하면 안 돼.
정령들이 동요하는
명을 내리게.
명예를 위하여.
야, 근데 얘네 피 어떻게 채워요 이거?
명예를 위하여.
야, 이거 피를 뭔 수로 채우냐?
명령은
명예를 위하여.
준비가 끝났네.
꿈을 대지 마라.
좋네.
로클레가
위하여.
상점. 아, 상점 안 줬어.
도움이 필요한가요?
물대지 마라.
명령은
정령들이 동요하는 좋아.
예, 캐시가 해피 이겼다고 하더라고요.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
왜 안 줬지? 상점을? 똥볼 뿌린 것 같은데 방금 전에.
마라.
모르겠다.
무슨 일이죠?
막 던지기 가자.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할 수 있고 말고요. 네.
좋아. 정령들이 동요하는 명예를 위하여.
명을 내리게. 네.
꿈을 대지 마라.
명령.
그런 또 죽어도 돼. 죽여 그냥. 나무가 없는데 근데?
로클레가 로가.
명령은
꿈을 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 로크나라.
작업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로클레가 로가. 온다부.
무슨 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Shockwave Chain Lightning.
로클레가 로가.
명을 내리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왔다.
로클레가 로가.
Chain Lightning.
온다부.
그리폰 나올 것 같은데.
좋아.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무슨 일인가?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꿈을 대지 마라.
명을 내리게.
정령들이 동요하는
나왔다.
훌륭한 계획이네.
새가 나왔다.
작업 완료.
어휴, 그거.
내가 도와주지.
덤벼라.
명령을 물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알겠네, 족장이여. 훌륭한 계획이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이제 뭘 하지?
로크나라시.
야, 이거 너무 꼬라박인가?
무슨 일인가?
좋아.
명령을
물대지 마라.
몰라, 그냥 다 밀고 들어가 그냥.
물대지 마라.
명령을
물대지 마라.
준비가 끝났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무슨 일인가?
물대지 마라.
오씨.
로클레가
아, 나 미쳐버리겠네.
위하여.
알겠네.
야.
정령들이 동요하는
아, 나 진짜.
명예를 위하여.
아씨, 뭐.
응답. 꿈을 대지 마라.
명령을
좋아.
이젠 뭘 하지?
정령들이 동요하는 꿈을 대지 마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클레가 누가 꿈을 대지 마라.
명령은 작업 완료.
최후를 맞이해라.
준비가 끝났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명예를 위하여.
명을 내리게.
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유, 난 캘 데가 없냐.
일하자.
물대지 마라.
내가 도와주지. 명을 내리게.
로클레가 명령은 물대지 마라.
작업 완료. 나를 굽어 준비 완료.
명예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네. 정령들이 동요하는 응답.
덤벼라. 이젠 뭘 하지?
아, 힘들구만.
준비 완료.
붕.
좋아.
역시 빨리 잡아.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로클레가 노가.
준비 완료.
다 부셨는데? 또 멀티했나?
정령들이 동요하는
멀티 그냥 냅둬 주자.
물대지 마라.
뭐 어때?
준비가 끝났네.
정령들이 동요하는
명을 내리게.
준비 완료. 노가. 내가 대족장이다.
단검 같은 거요? 요거? 클러요, 클러.
명을 내리게.
정령들이 동요하는 명예를 위하여.
물대지 마라. 작업 완료.
아, 이거 FN 에너지 펜던트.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자, 끝까지 타우렌으로만 갑니다. 다른 유닛 뽑지 않아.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한번 뽑았으면 끝까지 가줘야지.
명예를 위하여 정령들이 동요하는 준비 완료.
MMR 3000을 향한 마지막 게임.
노클레가 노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야, Shockwave.
물대지 마라. 정령들이 동요하는 물대지 마라.
Chain Lightning.
대족장이다.
무슨 일인가? 명을 내리게.
준비 완료.
무슨 일인가?
정령들이 동요하는
명령은 알겠네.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족장이야.
네, 맞아요. Brilliance. 카드가의 인사이트 5.
완료.
우와.
명을 내리게. 명령은
GG.